5장 정점. 드디어 또 부활한 황금 아이돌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5장 피나클에서는 끔찍한 계획이 실행됩니다. 아, 근데 또 이제 전에는 수명 가지고 장난치는 거였으면 이번엔 지금 기억 가지고 막 장난치니까 지금 뭔가 사람들의 기억 가지고 뭔가가 발생할 것 같긴 해요. 해변여행, 바닷가에서 찍은 사진, 끔찍한 불행으로 이어진다. 어떻게 기억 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을 이렇게 막 조종하거나 뭔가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지? 뭐야? 흡연자, 비흡연자. 오케이. 뭐야 이게? 아, 머리, 혹시 머리 스타일을 맞춰야 되는 건가요? 이야. 지니어스. 어? 아, 설마 뭔가 연예인들이나 그런 막 똑똑한 사람들의 기억 같은 거를 막 추출해가지고 옮기고 막 돈 받고 옮기고 이런 거라나? 해변에서 탄산음료 광고를 촬영한 섹시한 모델 3명 구함. 몸매가 좋고 수영복 차림으로 돋보여야 함. 남부 시스톤 해변에서 목요일에 촬영 예정. 최대 2시간. 각 $10. 향후 추천서 써줄 가능성이 있어. 모델. 브리간틴 블루 블렌드 담배 한 갑. 네가 아드리안이랑 깨지고 내가 바로 아드리안이랑 데이트해서 나한테 화난 거 알아. 근데 이건 일생일대의 기회야. 캐스팅 담당자 하퍼씨 알지? 탄산음료 광고 모델 3명을 찾고 있대. 네가 필요해. 우리한테 정말 큰 기회가 될 거라고. 서빙 일은 안 해도 된다고 상상해봐. 지나간 일은 전부 잊어버리고 꼭 전화줘, 친구야. 립스틱. 립스틱. 퍼즐. 가방에 일단 주인도 맞춰야 될 것 같고. 담배, 초콜릿, 립스틱. 일단 립스틱 색깔로 뭔가 나중에 구분이 될 것 같긴 하네요. 빨간 립스틱이 2명이긴 한데. 마모토씨 사진을 검토하시겠어요? 2개 더 넣었거든요. <clears throat> 해변 소품 5 렌즈 6팩 2박스. 카메라 마리 웨스트레이크. 마리. 이 사람 마리다. 오랜만에 보네요. 목요일 남부 시스톤 해변에서 5 렌즈 광고 촬영. 오전 10시부터 2시간 동안 해변 촬영지 예약함. 멍청이 나. 비주얼 보드 제작 담당 킹. 아이돌 관리 담당 노아. 이 사람 노아기죠? 오랜만에 봅니다. 아이고 그래, 이당류라며 자네의 지능에 올려줄 수 있겠지. 그럼 필요한 거 캡처 좀 했어. 지금 디스켓 전하고 있으니 연구실로 돌아가지.
뭐 오랜만에 보신 이분들은 다 알죠? 어? 노악씨 그 잭이 없네? 멍청이는 누구를 말한 걸까? 이 사람인데? 아, 유리 마모트. 그치, 내 자리 뺏었으니까 계열받죠. <laughs> 망한 오랜 놈 때문에 차를 망칠 뻔했네. 멍청한 산드라. 더 괜찮은 모델을 구했어야지. 걔도 지니어스를 써봐야 하는데 이당류가 풍부하고 지능 올려준다고. 넌 해봤어, 잭? 이 잭이랑 마리는 일단은 <laughs> 유리 마모트 엄청 싫어하는 것 같긴 해요. 그럴만해. 둘 다 마음에 안 들어하긴 했었는데. 대호가 빼앗다. 기억. 와, 근데 이건 원래 물질이었는데? 이거 표시하는 게 물질 아니었나 원래? 뭐 아무튼 연결해놨어. 아니 얘네 무서운 짓 하고 있어. 다리우스, 나 사진 한 장만 더 찍어줘요. 조금만 더 찍으면 안 돼요? 우리 정말 좋잖아요. 사진기사가 그러면 킹 다리우스가 약간 이 사람인가? 킹 다리우스가 일단 한 세트의 이름일 것 같긴 하거든요. 사진기사? 킹 다리우스 아니면 다리우스 킹이에요? <clears throat> 구급차 대원 목록, 의무원, 리들리 카노, 응급구조사 앨리스 심슨, 이 둘일 것 같은데? 이런 일이 왕왕 있어요, 하퍼씨. 시스템 클럽에서 무슨 약들하는지 상상도 못할 겁니다. 이 사람이 하퍼일 것 같고. 양해해주시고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이 젊은 모델 아가씨들은 정말이지 무책임하기 짝이 없다니까요. 화나지만 애는 괜찮다니 다행이네요. OPIG 고객이 모델을 최종 결정하고 싶어한다. 그는 금발에 매력점이 있는 모델을 좋아하고 유명한 애일 필요는 없다고 한다. 이 고객에게 최근에 만든 싸지만 이쁘장한 카탈로그를 보내도록. 유진. 에휴. 유진 마모트 얘는 근데 그냥 생각해보면 라자루스 허스트도 그냥 그 이쁜 아내 얻고 싶어서 순애 행동한 거긴 해서 뭔가 대단한 그건 아니긴 했는데, 이 유진 마모트도 되게 옹졸한 빌런인 것 같아서 좀 그렇네. <laughs> 그래, 그거 괜찮겠네. 뭐 이상한 것만 아니면 돼. 뭐 유진 마모트겠죠, EM은.
아가씨 운이 좋았어요. 이거보다 훨씬 끔찍했을 수 있다고요. 지금 이 순간에 돌아보면 지금 내가 인생에 무슨 짓을 하는 건가 곰곰이 생각해봐요. 이런 쓰레기 같은 약물은 건강을 망쳐요. 잠깐만요. 아, 뭔가 라자루스 허스트도 아내를 얻고 싶다는 그런 순애 행동이긴 했는데 여기는 뭐 순애 행동도 아니고 유진 마모토는 그냥 뭐 이쁜 여자애들 가지고 끼고 놀고 싶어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만 저 정말 마약 안 하는 걸요. 저는 전문 배우라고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분당 5회 호흡? 증상, 차가운 피부, 의식상실. 이건 그냥 방금 이 사람에 대한 증상인 것 같고, 내 가장 열렬한 팬인 엘에게 마거스. 에. 아, 근데 얘는 약하네. 이거 암페타민이잖아. <laughs> 근데 왜 사람은 셋인데 가방은 넷이지? 사람은 셋인데 어떻게 가방은 넷이요? 이 빨간색 립스틱이 같은 사람 가방인가? 그니까요. 되게 초콜릿같이 생겼는데 무려 마약이었던 거임? 문제는 그게 아님. 이름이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이름 어떻게 완성해요? 빨간색이 무진장 부족한데? 예? 아, 여기를 완성하면 여기서 가져올 수 있나 보다. 잠깐, 이렇게 넣을 수 있냐? 아, 그렇네. 잠깐만요. 아, 씨. 머리 보고 맞춰야 돼? 이걸, 어떻게 알아요? 아따씨, 좀 당황스러울지도.
산드라. 일단 이 사람이 산드라예요? 잠깐만. 일단 이 사람이 산드라긴 해. 모델 구하는 이야기 한 거 보니까 여기가 산드라고. 산드라 하퍼. 산드라 하퍼. <coughs> 아, 이 카탈로그에서 지금 데리고 온 거구나, 이 셋을. 머리로 추측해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사람 점. 아씨, 다 점 있어, 미친. 잠깐만요. 아, 점 이렇게 많아요. 네. 아, 눈 색깔. 자. 아, 근데 모니터에 묻은 거 아니지? 오케이. 이 사람 에이미 우드. 이 사람 에이미 우드고. 점이 없고 눈매가 좀 날카로워. 점이 없고 눈매가 살짝 날카롭고 약간 갈색. 이브 로버트슨. 점이 없고 파란 눈에 살짝 긴 머리. 제니퍼 깁슨? You 제니퍼 깁슨? And then? 귀걸이. 아이씨, 뻘탱. 잠깐만. 여기가 이브 로버트슨. 여기가 제니퍼 깁슨. 오호! 나이스! <laughs> 이름? 너 선생님? 팔에 짤랑이는 거 3개 끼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제니퍼 깁슨입니다. 우산녀 제니퍼 깁슨입니다. 그러고 전 누구세요? 머리가 좀 길어. 이 사람이 이브 로버트슨. 그럼 당연히 마지막은 에이미 우드고. 의무원과 응급구조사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어떡하긴 찍어야지 이건. <laughs> 일단 둘 중에 하나인 건 아니까. 아, 이게 이 둘, 뭐, 둘, 그거 중에 하나겠지 뭐. 얍, 얍.
나이스. 오이! 하퍼 산드라인가? 아니지, 산드라 하퍼의 다리우스 킹이다. 아까 얘 이 사람 이름이 반대일 수도 있었잖아. 다리우스. 다리우스 킹. 아 근데 의무원하고 응급구조사 어떻게 구별해요? 저 아시는 분? 이 누가 의무원이고 누가 응급구조사인지 어떻게 알아? 머리 위에 OX가 있긴 한데. 가방. 아. 에? L. 에이, 이 가방이 이 사람인 건 알겠고 이 가방이 이 사람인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응급구조사랑 의무원 어떻게 알지? 이 사람이 잠깐만, 이게 의무원이야? 응급구조사. 진짜 모름. <laughs> 뭐 아무튼 의무원하고 응급구조사라고 합니다. 방법이 있을까? 의무원, 응급구조사 구분. <laughs> 아, 뭐 이런 거 존재하진 않네요. 궁금하긴 하다. 아무튼 돌아가. 이 가방 카탈로그를 받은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일단 이 가방은 유진의 가방입니다. 카탈로그를 받은 사람 유진 메머즈. 다음 푸른 립스틱. 푸른 립스틱 누구야? 푸른 빨간 가방이 이브 로버트슨. 초록 가방에 초록 립스틱 제니퍼 깁슨. 빨간 립스틱이 두 개인데 에이미 우즈 비흡연자거든요? 그럼 담배가 없는 가방이 일단 에이미 우드고, 빨간 립스틱 바르신 분? 예? 이거 혹시 하퍼씨 가방인가요? 아하! <laughs> 아니 마약을 하는 건 하퍼씨였구요?
유진 마모트는 오렌지 광고 모델을 구해줄 산드라 하퍼를 고용했죠. 촬영 전 유진 마모트는 아니야. <clears throat> 유포리아. 행복. 유포리아를 먹였어. 모델을 행복하게 하려고 오렌지 몰래 유포리아를 넣었다. 이거 유리병 보면 혹시 좀 티가 나나? 이 혼자 색깔이 좀 다른 게 하나 있긴 하네. 뭔가 색이 달라. 뚜껑도 열었어. 넣은 사람 당연히 산드라 하퍼겠죠? 이게 효과가 있었고, 잠깐만. 그러나 일단은 쓰러진 사람은 에이미 우즈고, 알러지? 암페타민 알러지 반응 일으켰죠? 알러지를 일으키며 응급상황 발생 주최 측에서는 음원을 불러야 했다. 조준하여 그들의 뭐뭐한 뭐뭐를 뭐뭐했다. 에너제틱한? 에? <laughs> 에너제틱한? 추출했잖아.
사진 찍는 기계인 척하고 추출하고 있어. 이걸 한 사람은 잭 노악. 모델에게 크리스타. 아이돌. 어! 아이돌이 아니야. 아이돌. <laughs> 아이돌이 아니라고? 그 기계 이름이 혹시 지니어스인가요? 기계 이름이 혹시 지니어스인가요? 개 같은 거? <laughs> 아이돌이 아니라고? 잠깐만. 지니어스는 이 약 이름인 것 같고, 아, 오렌지 광고 모델이 아니야? 맞잖아. 오렌지. 지니어스 약도 넣었고, 유포리아, 아니, E, M, M, 뭐야, 이거. 유포리아도 넣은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유포리아가 맞는 것 같고, 5대가 틀렸지? Feeling so energetic. Energetic.
느리노. 암페타민 알러지 반응. 맞잖아. 알러지를 일으켰다. 암페타민 알러지. 암페타민은 유포리아의 성분이다. 오렌지. 하, 어디가 하나가 틀렸을까? 디스크. 잠깐만, 아이돌, 크리스탈. 여기 근데 아이돌이 맞는 것 같아. 아이돌이 맞는 것 같고. 이게 아이돌 기계잖아? 아이돌 관리 담당. 행복한 기억이었습니다. 에너제틱한 기억이 아니었습니다. 하하. 유진과 산드라는 순진한 젊은 모델들의 음료에 유포리아를 넣기로 공모했습니다. 엄청난 희열을 느끼는 모델들의 기억을 포착할 작정이었죠. 그러나 에이미가 약물에 알러지 반응을 보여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아이돌 가이드. 차가우면 꽉 차지 않은 거고 뜨거우면 꽉 찬 것이다. 탱크에 에너지가 있으면 그건 깨어있는 사람만을 위한 것이고 혹은 빈 것이다. 행동하려면 문제 버튼이 켜져 있어야 한다. 제인! 아직 유진이 보낸 노트로 포스터 디자인하지 말아주세요. 방금 유진이 저한테 아트 부서에 전달한 걸 보여주었는데 정보는 다 정확하긴 한데 말을 완전히 바보처럼 해놨더라고요. 제가 다시 총대 메고 바로 잡아야죠. 제가 원래 이거 단기 프로젝트라고 했는데 보니까 좀 일이 재밌어지고 있어요. 그 바보가 자기가 감당도 못할 일을 저지르네요. 족벌주의 끝내주죠. 아무튼 한탄은 그만할게요. 술 한잔하면서 얘기 계속할까요? 회사에서 전쟁 치른 얘기나 하면서 우리가 애초에 왜 이런 쓰레기 같은 곳에 들어왔는지 되새겨보자고요. 제이는 누구지? 스팀 평가에 써라 별하개. 예? 아, 근데 이게 그건 것 같아요. 물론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은 복수정답인 것 같은데 한글로 하면 되게 다 말이 되는데 영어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간 문맥상 안 맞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나. <laughs> 그래서 좀 뭔가 느끼기에 아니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왜 틀리다 하지? 약간 이런 게 좀 있지 않나 싶은. 아무튼 그래서 스팀 평가에 안 쓸 거다. <laughs>